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도 어느새 어른이 되었습니다. 마냥 아이일 것 같았는데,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는데 이제 어른이 되었고 또 늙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또 다시 아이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, 없을까 하고 부질없는 상상도 하기도 합니다. 하나님, 그러나 우리가 좋은 어른입니까? 잘 자라났습니까? 우리는 좋은 인격을 가지고 자라났습니까? 후회가 된다면 우리 아이들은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그렇다고 내가 못한 거, 내가 이루지 못한 거 아이들한테 강요하는 어른이 아니라, 내가 이랬으면 좀 더 행복했을 텐데, 내가 이랬으면 조금 더 좋은 사람이 되었을 텐데 라고 느끼는 것 아이들에게 다 쏟아붓게 하여 주옵시고, 그래서 아이들이 나와 똑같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좀 더 좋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책임있게 양육하는 부모, 또 양육하는 우리 조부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우리 교회 학교에 다니는 모든 아이들이 복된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속에 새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, 다른 권위 다 없어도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 때문에 순종하고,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 때문에 삶을 고치고, 하나님이 주시는 권위 때문에 회개하고 다시 옳은 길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해 주시옵소서.